안녕하세요. 저는 폴란드에서 태어난 평범하고도 젊은 청년 안드레라고 합니다. 저는 다른 폴란드인과는 다르게 폴란드에서의 출생 기록만 있을 뿐 합법적인 한국의 시민권을 가진 정당한 한국 국적 한국인인데요. 태어날 때부터 부모님을 사고로 잃었던 저는 폴란드에 있는 한국립 보호소에서 청소년기 시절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꿈도 희망도 없던 시기였지만 저는 어느 날 부모님께서 모두 살아계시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인지 폴란드 정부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이민 국적 취득제도에 등록되게 되었습니다. 폴란드에서의 출생신고만 가지고 있을 뿐 저처럼 부모를 잃은 어린 청소년들은 저의 자의적인 선택 아래 다른 나라로 정당한 해외 국적 이민을 취득할 수 있는 제도를 신청할 수 있었고, 그때 당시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한국이라는 나라를 선택했는데요. 그때 당시 제가 머물고 있던 보호소에서는 티비를 켤 때마다 한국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었고, 저는 폴란드어를 제대로 배우지 못해 그것이 무슨 내용인지는 전혀 몰랐으나 한국이라는 나라를 들어봤다는 이유만으로 한국행 이민 취득 제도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폴란드에서의 기초학력 검증 과정이 필요했고, 뒤늦게라도 중학교의 학력 수준까지는 맞췄다는 학력 입증 자료가 있어야 했는데요. 저를 관리해주시던 폴란드 국립보호소에서는 저의 한국행 취업 이민을 위해 폴란드의 중학교 과정을 수료할 수 있게 도와주었고, 늦게나마 폴란드어도 배울 수 있게 다양한 학습 자료들을 제공해주셨습니다. 이미 부모를 잃었다는 슬픔은 저에게는 일상과 다름없는 평범한 감정이었고, 저는 티비에서 많이 들어봤다는 이유만으로 선택한 한국으로의 취업이민 국적제도를 위해 눈앞에 놓인 중학교 졸업 과정을 마이너스 진행해 나갔습니다. 중간중간 힘든 과정도 있었지만 저는 조금씩 폴란드어가 늘면서 한국으로의 이민행을 준비할 수 있었고, 어느 정도 폴란드어를 학습하고 난 이후에는 곧바로 한국어까지 배우기 시작하며 미래를 준비해 나갔는데요. 우여곡절 많은 일이 있었지만 저는 열일곱 살의 어린 나이에 폴란드 국립보호소의 제도 보증을 받아 한국행 비행기에 올라탈 수 있었고, 그렇게 중학교 학력 입학 자료와 한국어를 조금 할 수 있는 수준의 단계만으로 인천공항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폴란드에서 진행하던 제도는 그저 평범한 해외 취업을 위한 단순한 제도였고, 제가 생각하던 것과는 많이 다른 과정이더군요. 폴란드에서의 출생만 기록되어 있을 뿐 저와 같은 고아 출신 사람들을 없애기 위한 좋지 못한 제도라고 생각되었지만, 저는 정말 처음 겪어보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공항에 도착한 순간 눈이 뒤집히며 제 선택이 옳았다는 것에 안도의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폴란드에서와는 비교조차 되지 않는 공항의 크기 그리고 쾌적함에 저는 한국은 폴란드보다는 살기 좋은 나라구나. 나도 이곳에서 새로운 이민자 취득으로서의 삶을 시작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그 어린 나이에 복잡한 심경에 눈물을 흘리고 말았죠. 운이 좋게도 곧바로 한국의 한 건설 현장에 취직할 수 있었던 저는 그날 이후 곧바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 분들의 입장에서 저는 그저 외국에서 일을 하러 온 어린 학생에 불과했겠지만 이상하게도 저를 대해주시는 한국인 분들은 항상 친절한 태도와 함께 저의 고민에 대해 많이 물어보시더군요. 특히 그곳에서 친해진 반장 아저씨인 지상 아저씨는 저에게 다른 가정 환경의 이유들은 묻지 않겠다는 말과 함께 자신이 도와줄 테니 한국의 고등학교부터 다니라는 이해할 수 없는 제안을 먼저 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아저씨의 제안을 거절할까 생각도 했지만 아저씨는 그래도 한국에서는 고등학교는 졸업해야 많은 것을 시도하고 경험할 수 있다는 말을 반복하셨고 그렇게 저는 건설 현장 근처에 있던 직업학교에 다닐 수 있었습니다. 아침과 낮에는 학교에서 기술과 관련된 공부를 하고 저녁에는 아저씨를 도와 한국의 건설 현장에서 경험을 쌓아나가던 저는 저를 기술 고등학교로 보내주신 아저씨의 지혜 덕분에 현장에서도 직접 쓰일 수 있는 실무 기술들을 늘려나가며 무사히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었죠. 그러는 사이 저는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태어난 나라인 폴란드에서 많은 것을 경험해본 것은 아니었으나 언제 어디서나 시원한 물을 사서 마실 수 있는 편의점이 항상 근처에 있는 한국의 도시 인프라는 물론 제가 자주 타고 다니던 한국의 버스는 탈 때마다 폴란드와는 너무나 다른 선진국의 시스템을 보여주어서 놀랄 정도였죠. 한국에 온 지 몇 년이나 지난 후였지만 저와 같은 부모 없는 가난한 고아 출신 폴란드인에게는 처음 겪어보는 한국의 엄청난 선진국 시스템과 한국인들의 따뜻한 정은 천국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특히 폴란드에 있던 시절 같이 보호소에서 지냈던 유일한 친구인 다비트와는 한국에서 지내며 종종 연락을 하기도 했는데 저와 달리 벨기에 이민 취득 제도를 선택했던 다비트는 저와 전화 통화를 할 때마다 한국으로 온 제가 너무 부럽다면서 벨기에의 현실을 말해주었죠. 저와 똑같이 어릴 때부터 부모를 잃고 고아 출신으로 보호소에서 지내던 다비트는 서로의 처지를 알고 있는 유일한 친구였고 서로가 다른 나라로의 이민 취득을 위해 먼 거리를 떨어져 있기는 했지만 항상 진정성 있게 서로의 말을 들어주는 유일한 친구였습니다. 제가 일하던 현장 사진을 보내줄 때마다 다비트는 자신도 나름 정보를 찾아보고 선택했던 선진국인 벨기에와 한국이 너무나 비교된다면서 밤에 제대로 나가지조차 못하는 벨기에 길거리의 현실을 보여주었고 저는 생전 처음 보는 위험한 밤거리의 모습에 한국에서 살아간다는 사실에 너무나 감사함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열여덟 살의 나이에 지상 아저씨를 도와 건설 현장 일을 해나가던 저는 그렇게 오 년여의 세월이 흘러 아저씨의 바로 밑 보조수의 역할로 직급이 올라가게 되었고, 그러던 중 자연스럽게 학교까지 졸업하게 되면서 한국어 실력이 많이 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날 지상 아저씨께서는 일이 너무 바빠서 저의 졸업식에 참석하지는 못하셨지만 여느 때와 다름없이 제가 저녁에 현장에 출근하자 저를 위한 졸업 케이크라며 초코파이 케이크를 만들어주셨죠. 그렇게 저는 건설 현장 기술을 바닥에서부터 배워나가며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에서의 생활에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벨기에에서 지내고 있던 친구인 다비트와는 서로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주 연락하지는 못했지만 서로의 상황을 가끔 안부로 전했고, 다비트는 무려 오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자신도 한국으로의 해외 취업 이민을 선택해야 했다면서 후회하는 반응을 보였죠. 한국과 폴란드를 제외한 다른 나라를 겪어보지 못했던 저는 정말 한국이 그 정도의 선진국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처럼 다른 나라에서 거주하던 다비트가 보여주는 벨기에의 몇몇 모습들은 제가 한국에서의 삶에 감사함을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몇 년 동안의 건설 현장 일을 해나가며 돈을 모을 수 있었던 저는 한국의 오피스텔이라는 거주 형태에서 거주할 수 있게 되었는데, 벨기에에서 저와 같은 건설 현장 막내로 지내고 있던 다비트는 제가 지내고 있는 오피스텔의 헬스장은 물론 목욕시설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기겁을 하며 부러워했습니다. 저 또한 그러한 거주시설 건물 내부의 헬스장은 물론 목욕탕 시설과 대형 세탁시설이 공존하고 있다는 것은 한국에서 살고 있으면서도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냥 평범한 오피스텔에 불과했지만 저는 이러한 거주시설에서 지낼 수 있다는 사실에 매일 아침 기도를 할 정도로 한국에서의 삶이 너무나 고마웠죠. 그렇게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건설 현장과 관련된 자격증들을 취득해나가며 완전한 한국으로의 귀화 준비를 해나갔습니다. 귀화를 준비하던 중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귀화 시험이 너무 어려워서 한국에서 꽤 오래 지낸 외국인들도 어렵다는 말들이 있었지만 학생 시절 때부터 지상 아저씨와 함께 한국 문화와 한국어에 열심히 적응해온 탓인지 귀화 시험은 저에게는 그럭저럭 쉬웠습니다. 하지만 제가 귀화를 준비하며 정식 시민권을 따려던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한국에서의 자랑스러운 군인으로 근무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태어난 곳은 폴란드이나 저는 인생의 모든 과정을 한국에서 지내오며 배워오게 되었고, 늘 깨끗하면서도 살기 좋은 선진국인 한국에서 살아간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있었는데, 그러한 국가의 빚을 갚을 수 있는 저의 최대 용기는 바로 한국의 군인으로 자원 입대해 국가에 봉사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특히나 제가 입대를 선택할 당시 폴란드와 한국은 군인과 관련된 무기들로 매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었고, 어쨌든 저의 뿌리는 폴란드라는 사실에 폴란드인의 감사한 마음의 빚을 갚는다는 생각으로 현역 입대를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 친구를 많이 사귀지는 못했지만 그때 당시 건설 현장 일을 해나가며 알게 된 몇몇 한국인 친구들은 저의 용기에 박수를 쳐주었고, 그렇게 저는 다소 늦은 이십 대 후반의 나이에 한국의 현역 육군으로 군생활을 할 수 있었죠. 짧고도 긴 이 년의 세월이었지만 저는 그 사이 한국 문화에 완전히 적응한 것은 물론 한국이라는 나라가 왜 대단한 선진국인지 가슴 깊이 새길 수 있었습니다. 전역을 하고 나니 지상 아저씨께서는 저에게 이제 한 지역을 대표하는 건설 현장의 팀장을 맡아달라며 제안하셨고, 이제 막 제대를 했던 탓인지 저는 넘치는 자신감으로 아저씨의 팀장직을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한국에서의 삶에 적응했던 저는 구수한 한국말과 현장 용어들로 다양하고도 소중한 한국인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었고, 건설 현장 일부를 책임진다는 저의 기술에 대한 자신감은 하늘을 찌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나 평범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제가 군대 입대를 하면서 잊고 지냈던 저의 친구 다비트에게서 문자가 한 통 와 있더군요. 하지만 문자를 확인하기 위해 휴대폰을 바라본 순간 저는 너무 당황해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자에는 저와 같은 보호소 출신인 다비트가 벨기에 건설 현장에서의 사고로 목숨을 잃게 되었다는 말과 함께 ANNILTAR 다비트의 장례식을 위해 벨기에로 방문해달라는 현장 관계자의 문자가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곧바로 저는 주체 없이 흐르는 눈물을 뒤로하고 벨기에로 향하는 항공권을 예약한 뒤 저와 함께 일을 하던 한국인 동료들에게 사정을 설명하고 어쩔 수 없는 삼 일의 휴가 기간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한국인 동료분들은 저를 이해해 주었고 저 또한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친구 다비트의 장례식장으로 출발하게 되었죠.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도 한순간에 오랜 친구가 사라진 슬픔은 저를 무기력하게 만들었고 비행기 안에서도 저는 수십 시간 동안 잠도 자지 않고 계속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렇게 가까스로 벨기에에 도착한 뒤 저는 다비트의 장례식장으로 향하는 마지막 이동수단인 벨기에 국립기차에 올라타게 되었죠. 잠을 거의 자지 않고 연속된 이동 일정으로 몸이 너무나 피곤했던 저는 그만 기차 안에서 잠에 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누군가 저의 어깨를 잡고 흔들어 깨우더니 다짜고짜 가지고 있는 기차 탑승권을 보여달라며 굉장히 화가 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스러운 마음에 고개를 올려다보았고 그곳에는 벨기에의 국립기차를 관리하는 철도 공무원분이 티켓 검사 스캐너를 들고 저를 노려보고 있었죠. 정신을 차린 저는 곧바로 한국에서의 신분증과 여권을 보여드렸는데 어째서인지 그것을 확인한 벨기에 철도 공무원분은 저에게 한국인이냐며 너무나 어색한 한국어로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당황한 저는 어렸을 때 곧바로 한국으로 넘어가 귀화 준비를 해서 한국 국적을 가지게 되었다는 설명을 해드렸는데 바로 그 순간 철도 공무원분은 저에게 당장 짐을 챙기라며 저의 팔목을 잡고 어딘가로 끌고 가더군요. 갑자기 펼쳐진 상황에 너무나 당황했던 저는 영문도 몰라 그저 끌려가기 바빴고 벨기에 공무원분에게 이끌려 도착한 곳에는 한눈에 보아도 엄청나게 비싸 보이는 식당과 특실이 합쳐진 열차 승객이 보였습니다. 당황한 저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말을 했는데 저에게 화를 내시던 철도 공무원분은 이곳 벨기에의 몇몇 기차 차량 기지는 오래전 한국인 기술자분들이 건설을 해주고 태풍 피해 수리를 해주던 곳이라며 그것에 대한 보답이라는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특히 벨기에의 철도 공무원분은 그때의 한국인 기술자분들의 도움으로 벨기에의 몇몇 차량 기지들이 신속히 열차를 재개통할 수 있었다면서 그 이후 이곳을 찾는 한국인 분들에게는 제일 좋은 특실칸으로 안내해주고 있다는 믿지 못할 말들을 해주시더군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철도 공무원은 기차의 내부에 그때 당시 재해 복구를 도와주셨던 한국인 분들의 사진도 걸려있다며 저를 안내했고 기차의 제일 앞칸 한쪽에 걸린 작은 액자를 쳐다본 저는 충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수년의 세월 동안 저를 건설 현장 막내로 받아주고 기술을 가르쳐주신 지상 아저씨가 밝은 표정을 짓고 계셨고 놀랍게도 그 액자 밑에는 그때 당시 기차 복구 현장에 참여했던 한국인 분들의 이름이 한글 정자로 적혀 있었죠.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보니 저는 동료분들에게만 벨기에로 떠난다는 사실을 전했을 뿐 저의 은인과 다름없던 지상 아저씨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뒤늦게 떠올랐습니다. 곧바로 국제전화를 이용해 아저씨에게 전화를 걸었고 지상 아저씨는 역시나 기다렸다는 듯 제 전화를 받으시더군요. 아저씨께서는 벨기에로 간다면서 왜 미리 말을 안 했냐며 화를 내셨고 저는 보물이라도 발견한 듯 혹시 벨기에에서 기차의 수해 수리를 담당한 적 있냐는 말과 함께 액자 속에 아저씨 사진을 전송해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낸 사진을 받으신 듯 아저씨는 한동안 말이 없으시더니 이것을 어디서 찾았냐며 놀라워하셨고 저는 지금까지의 일을 설명해드렸죠.
알고 봤더니 아저씨께서는 제가 한국으로 오기 전 아주 잠깐 벨기에에서의 해외 출장 기차 수리 현장으로 용역을 나가셨는데 그때 당시 다른 나라들은 기술이 부족해 모두 포기하고 오직 한국인 기술자분들만이 모여 벨기에 정부에서 원하는 짧은 날짜의 기한에 기차의 수리를 해내신 놀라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휴대폰 번역기를 이용해 벨기에 철도 공무원분에게도 이 사실을 알렸고 그때 당시 현장 수리 작업에 참석했던 지상 아저씨와의 통화도 시켜드리게 되었죠. 제가 너무나 놀랐던 것은 모든 나라가 포기한 짧은 기간의 수리 작업이었지만 오직 한국인 분들만이 포기하지 않는 의지와 열차 복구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친구의 장례식 때문에 방문했던 첫 벨기에였지만 이때의 짧고도 여운이 남는 행복한 우연의 기억은 마치 친구가 마지막으로 선물해준 하나의 기적처럼 느껴졌고 저는 철도 공무원분이 안내해준 특실에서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고 말았죠. 그 뒤 저는 무사히 다비트의 장례식을 치를 수 있었습니다. 저처럼 고아였던 친구였기에 다비트의 모든 장례식 일정과 비용 조율은 제가 진행하게 되었고 슬픈 마음이 계속해서 들었지만 마지막 다비트의 가는 길에서는 눈물을 참았습니다. 다비트가 앞으로 머무르게 될 장소에 도착한 저는 철도 공무원분에게 받은 그때 당시 기차를 수리해준 한국인 분들의 사진을 기념으로 놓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미 저의 설명을 들을 수 없는 다비트였지만 저는 다비트로 인해 얻게 된 행복하고도 우연한 사건을 사진으로나마 다비트에게 알려주고 싶었기 때문이죠. 모든 장례식 일정이 끝난 뒤 저는 한국으로 돌아와 일반 건설 현장을 마무리하고 오직 기차 선로를 담당하는 지금의 철도 복구 현장팀에 새롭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한국인 분들의 엄청난 건설 현장 기술로 뜻밖의 행복을 얻을 수 있었던 저는 마음의 빚을 갚기 위해 그 옛날 아저씨와 똑같은 철도 수리 기술을 배우기로 마음먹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함께 하고 싶은 사연을 공식 메일로 보내주시면 신중히 검토하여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